아니 그러니까 한 번만 믿고 수영이랑 우연히 좀 붙여줘요. 내가 한 방에 싹 잡아낸다니까. 반장님, 이거 진짜 큰 사건이에요. 하나만 잡으면 줄줄이 엮여요, 줄줄이. 하, 첫 생존 피해자가 나타나서 그래요. 첫 생존 피해자 장동수. 장동수가 며칠 전에 칼을 살벌하게 맞았어요. 두 시간 수술받고 겨우 살아났는데 이게 그 사이코패스 작품이라는 냄새가 풀풀 풍기지 않아요? 아니 그니까 생각을 좀 어? 생각을 좀 해봐요. 어떤 미친놈이 경기 이남에서 제일 큰 조폭 두목을 찌릅니까? 이거는 조폭 조직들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라니까. 이거 그놈 확실하다고요. 연쇄살인범. 하, 그 적당히 좀 해요. 지금 그 새끼 카바칠 때가 아니라고. 아무 죄나 들이밀고 장동수 장장 조, 잡아서 족쳐야 돼요. 그 새끼 지금 도끼 잔뜩 올라와 있는데 우리 이렇게 손 놓고 있다가 그 새끼가 살인범 잡아서 죽여버리면 이거 세계의 미제 사건 되는 거예요. 걔네들은요, 애들 풀어가지고 몇 바퀴만 돌리면 사람 찾는 거 일도 아니에요. 거기다 장동수는 범인 얼굴 봤잖아요.